네, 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어, 오늘은 산타페 티엠 차량을 작업을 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전체 페인트 날림이 있어서 어, 다른 업체에서 시공을 받았다가 원래는 이제 저희 매장에서 시공에 대한 상담도 받고 차 상태도 제가 봐드렸는데 이제 보험 처리를 하다 보니까 보험사에서 추천하는 업체에서 시공을 먼저 받았었어요. 근데 어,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작업을 거의 덜 했다 싶을 정도로 상태가 좀 심한 상태로 완성이 돼서 차주님이 다시 저희한테 오셔서 저희 매장에서 다시 시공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예, 시공을 해서 지금 완성이 됐고요. 저희가 이 차 같은 경우에 시공하는 과정을 좀 많이 보여드릴 건데 그렇게 해서 저희 광택이랑 유리막코팅 시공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n't try this yourself. It's extremely dangerous.
네, 오늘은 싼타페 티엠 차량의 페인트 날림 피해를 어, 일부 업체에서, 다른 업체에서 시공했던 거를 저희가 프리미엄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이제 시공 과정을 보여드렸고, 다음번에는 저희가 이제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방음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많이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싼타페 티엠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